했는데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운동 경기를 하면은 여러 가지 예선전, 또 준결승전, 최종적 결승전을 하게 되는데 이 마지막 승부에서 이겨야만이 그동안에 흘린 땀의 수고가 헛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전쟁에도 똑같습니다. 부분적인 전투에 이겨도 전쟁에 패배해버리면 다 끝이 나는 것입니다. 그동안에 우리가 어쩌면은 이 윤석열 대통령을 광화문 세력이 이렇게 당선시킨 거나 평택의 저 미군기지를 우리가 보호하고 지킨 것이나 이건 어쩌면 우리는 중요한 전투에서 이겼다 그래 생각되어집니다. 그러나 정말로 우리나라 헌정사의 최종적인 라운드가 내년 사월 십일 날 펼쳐집니다. 그때 이기게 되면은 우리가 마지막 승부에서 승리를 하게 되면은 대한민국은 굳건한 반석 위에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필코 내년 사월 십일은 양보할 수 없는 정말로 건곤일착의 대회전이 기다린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어떤 좌파에서 전향한 사람도 분명히 말했습니다. 내년 사월에서 이 좌파가 패배하게 되면은 그 길로 소멸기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반대로 우리 우파가 패배하면은 그야말로 그들에 의해서 이 대한민국은 상상하기 싫은 끔찍한 역사가 전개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목숨을 걸고 전쟁하듯이 반드시 이 마지막 승부에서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전쟁에 어떻게 이겨야 되는가 좋은 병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드온 삼백 명 용사의 병법입니다. 지난주간 상주에서 우리 전 목사님이 민수기에서 말씀한 대로 무엇보다도 전쟁은 조직력입니다. 조직이 잘 되어 있지 않으면은 아무리 오백만 천만 조직이라도 그 조직은 그냥 모래알처럼 흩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내년 사월까지 이 우리의 조직을 다지고 다져가지고 어떤 일이 있어도 흐트리지 않고 이 지부에서 말하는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서 이야기하는 그 방향으로 한 사람도 이탈 없이 똘똘 뭉쳐가지고 기드온의 삼백 명 용사가 한 덩어리의 떡덩이가 되었듯이 그렇게 조직이 강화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그때 기드온이 그렇게 외칩니다. 이렇게 말하죠. 온 삼백 명 용사들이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여. 따라합시다. 여호와 기드온의 칼이여.
그렇습니다. 이 전쟁은 단순하게 미디안과의 싸움이 아니고 그 전쟁은 여호와를 위한 영적인 전쟁이기 때문에 여호와를 위한 칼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치르고 있는 전쟁도 단순하게 주사파의 전쟁이 아닙니다. 그 배후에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무신론 좌파의 세력이기 때문에 그것은 바로 사탄과의 정면 승부가 되는 것입니다. 적어도 우리 애국하는 기독 성도들은 이것은 단순하게 정치운동이 아니고 영적 마귀와의 싸움에서 이거는 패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경에 분명히 말했죠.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된다. 우리가 만일 이 싸움에서 패배해버리면 끔찍한 주사파의 종이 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땅에 우리와 우리 후손들이 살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절대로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됩니다. 전쟁에는 피해가 분명해야 되고, 그리고 우리의 전열을 절대로 흐트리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 우리가 남이가 하면서 국민의힘의 세력들이 우리를 갖다 유혹하고 주변에서 말할 때 우리는 단호하게 물리쳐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대한민국이 이렇게 위기를 맞은 것은 바로 국민의힘이 이와 같이 제대로 정체성을 지키지 못하고 이념에 대해서 분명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대한민국이 오늘의 위기를 자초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도 하는 걸 보십시오. 그것이 정치인입니까? 그것이 나라를 생각하는 정치인들입니까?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승만 박정희 내놓고요, 대통령들도 저보다 못한 사람들입니다. 제가 가도 그 이상 할 수 있어요. 그게. 그렇게 생각 안 하십니까? 정말로 정치 꼬라지를 보면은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는 것입니다. 특별히 맹목적으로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경상도에 있는 분들 더 이상 그 사람들에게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쩌면 이 대한민국 위기는 상주에서도 말했지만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기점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친이 멸렬해가지고 친이니 친박이니 이렇게 싸우다가 저들에게 패배하고 또, 또 대통령을 깜빡에 집어넣고 그래도 미안한 마음도 없이 뻔뻔스럽게 오늘 또 미국에 군림하려고 하는 이 위선적인 세력을 우리 자유통일하는 선명한 기치를 내걸고 싸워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아까 말한 대로 우리는 여호와를 위한 전쟁이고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을 위한 전쟁인데, 우리는 광화문을 대표하는 이 전광훈 목사님의 그 모든 정치나 그리고 이 모든 선거 전략에 있어서 우리 모두는 다 한마음이 되어서 한 사람도 이탈 없이 싸워 나간다면은 반드시 중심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는 좌파의 농락의 대상이 아닌 대한민국을 세우고 대한민국을 일으킨 이승만 박정희를 이어가는 그 당이 바로 자유통일당이 될 때에 대한민국을 안전하게 바로 세워야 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분명하게 강하게 설 때에 국민의힘도 정신을 차리고 우리 때문에라도 그들은 올바르게 가지 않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요즘 정의당이 요즘 그 맛을 잃어가지고 왜? 그들이 민주당의 이중된 노릇을 최근 했기 때문에 변별력이 없기 때문에 이들은 정의당의 설 자리도 별로 없게 되는 것입니다. 절대로 우리는 국민의힘 이중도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로 기도의 삼백 명 용사처럼 그와 같은 정당이 되어가지고 위기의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수 있는, 그리고 제동 마지막 승부에서 기필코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자유통일당 모든 당원 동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